강릉 비행장에서 급양병으로 있으면서 겪었던 기괴한 일입니다. 당시 상병이 된 지 3개월쯤 되는 여름이었는데 한창 더울 때라 매일 잘 때는 선풍기를 킨 채 창문과 생활관 문을 활짝 열고 잠을 자고는 했습니다. 저희 생활관 바로 앞에는 철조망이 있었고 그 너머서는 밭과 산뿐이었는데 이상하게 그 당시에는 유난히 동물들의 울음소리가 많이 들렸고 이게 어쩔 때는 기괴하게 여자가 우는 소리처럼 들릴 때도 있어서 혼자 쫄아선 동기들과 후임들에게 말했지만 다들 동물 소리로 치부하곤 했죠. 저희 생활관에는 괴담이 하나 있었는데 한 수송대 운전병이 홀로 새벽에 차를 몰고 출근을 하다 식당 바로 옆에서 사망한 사건이 있었고 사망 원인이 불명인 게 차 바퀴에 홀로 끼어서 죽었다는 거였죠. 근데 그걸로 끝난 게 아니라 이 병사와 친했던 수송대 동기나 후임들이 똑같이 꿈에서 이 병사를 봤다는 겁니다. 키가 굉장히 큰 군복을 입은 남자가 천장에 머리가 닿아서 고개를 숙여 자신들을 쳐다보는 꿈을 꾸었다고. 얼굴은 어두워 보이지 않았다지만 다들 입을 모아 그 병사라고 했다 합니다. 하지만 괴담은 괴담일 뿐 귀신보단 군대에서 아직 9개월이나 더 보내야 한다는 게 짜증날 뿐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여느 때처럼 선풍기 켜고 문 다 열고 잠에 들었는데 끔찍한 악몽을 꿨습니다. 지금은 희미하게조차 그 악몽의 내용이 기억도 안 나지만 굉장히 무서웠단 느낌이란 것만은 지금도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여튼 꿈에서 깨어나 관물함 서랍에 있는 손목시계를 보니 시간이 새벽 3시였습니다. 그날 전 오후조였기 때문에 일찍 일어날 필요가 없어서 시계를 대충 관물함 위에 올리곤 찝찝한 기분을 뒤로 한 채 편히 다시 잠을 청하려는데 이상하게 잠이 잘 안 왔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뒤척이다 시간이 20분 정도 흘렀는데 그때 1층에서 2층으로 누가 계단 위를 올라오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둔탁한 마찰음을 내며 저벅저벅. 그건 분명 군화 소리였는데 당시 공군에서 금연 캠페인을 한다고 생활관 내의 흡연구역을 다 없애서 당직병이 2층 화장실로 올라와 몰래 담배를 피곤 했고 저는 그 당직병이 2층 화장실로 담배를 피러 가나 보다 싶었습니다. 근데 군화 소리는 화장실에서 멈추지 않고 가까워졌습니다. 생활관이 중앙계단을 기준으로 2층 좌측 맨 끝에 있는 8생활관이었는데 우리 생활관에 세당도 없고 당직병도 아니어서 옆 생활관으로 가나 싶었는데 제 생각과는 다르게 군화 소리가 점점 가까워지더군요. 저는 의아했지만 이상하게 소름이 돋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누가 오는 건지는 궁금했죠. 그래서 몸을 문 쪽으로 돌려서 실눈을 뜨고 자는 척을 했습니다. 그날도 역시 문을 열고 잤었거든요. 이윽고 가까워진 군화 소리는 결국 우리 생활관 앞에 멈추었는데 소름이 확 돋는 겁니다.
얼굴을 보이지 않았지만 아무리 봐도 처음 보는 사람이었습니다. 키가 170 정도 되는 왜소한 체형의 군복을 입은 사람이 열려진 문 앞에서 가만히 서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한 건 그 다음부터였습니다. 제가 생활관 문을 기준으로 좌측 네 번째 자리에 있었는데 우측 첫 번째로 그 병사가 가더니 자고 있는 제 맞추임에게 김영아 일어나. 나랑 같이 노래방 가자. 이러면서 손으로 몸을 흔드는 겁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계속 말을 하면서 몸을 흔들며 깨우려 했지만 이상하게도 김영희는 미동조차 하지 않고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있던 다른 맞추임에게 가서 똑같이 재우야 일어나서 노래방 가자 하며 손으로 몸을 흔드는데 역시 재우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반복하면서 좌측 네 번째로 왔는데 발목에서부터 소름이 쫙 돋으면서 이건 절대로 사람이 아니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기 시작했는데 너무 무서워 실눈만 뜨고 가만히 있었고 제 차례가 됐습니다. 이제 좆됐네 하는 마음으로 가만히 있었는데 이상하게 저는 손으로 흔들지도 않고 가만히 쳐다보기만 하는 겁니다. 마치 너 안 자는 거 다 안다는 듯이 말이죠. 3분 정도 가만히 있다 저는 건너뛰고 제 옆에 있는 동기에게 노래방 가자고 말을 하며 손으로 몸을 흔들었지만 역시나 아무도 미동도 하지 않은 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너무 무서워서 결국은 눈을 질끈 감아버렸습니다. 빨리 이 시간이 끝나기를 기다리면서 우측에 있던 동기들의 순서가 모두 끝나자 그 병사는 아무 말 없이 둔탁한 마찰음을 내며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복도에서 울리던 군화 소리가 더 이상 들리지 않자 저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눈을 떴습니다. 근데 그 병사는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문 앞에서 가만히 서 있었습니다. 제 자리로 몸을 향한 채로 겁먹어서 벌벌 떨고 있는데 그때 귀에서 나지막한 소리로 걔가 저한테 그러더군요.
이 새끼 안 자는 것 같은데?
너무나 무서웠지만 이대로는 죽겠다 싶어 에라 모르겠다 하고 침대요를 걷어차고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그 자리엔 아무도 없었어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전 이게 꿈인가 싶어 관물함에 대충 놔둔 시계를 봤는데 3시 30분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시계도 그 자리에 있었고 가위였으면 몸을 움직이지 못했을 텐데 분명 움직일 수 있었고 그날 아침 후임들과 동기들에게 너네 어제 귀신 못 봤냐 하니깐 다들 개소리라면서 구라치지 말라더군요. 당직병한테 말할까 해봤지만 뭐 별로 친한 사람도 아니고 해서 가만히 묻어뒀고 그 이후로는 본 적도 없었고 군생활도 별 문제 없이 잘 해내고 전역했습니다. 나중에 군대 전역하고 선임이었지만 친했던 친구에게 썰을 풀었는데 오래전에 자기 후임도 당직을 서다 답답해 잠시 밖에 나갔는데 처음 보는 어떤 군인이 문을 잠그고 자신을 빤히 쳐다본 썰을 풀면서 혹시 그 귀신이 아닌가 싶다는데 뭐 진실은 알 수 없겠지만 살면서 처음으로 겪은 귀신 썰이었습니다. 그 이후론 귀신을 본 적은 없는데 앞으로도 없었으면 좋겠네요.
제사나 차례를 지낼 때 제사 지낸 음식을 조금씩 모아 집 밖에다가 두면 걸기들이 와서 먹고 그 집안의 재앙을 막아준다는 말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조상들의 후덕한 인심으로 생겨난 풍습인데 관련해서 친한 여자친구에게 들은 경험담을 써보고자 합니다. 20살 때 친구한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할머니가 몸이 안 좋으셔서 병원에 입원하셨는데 의사 말이 길어야 한 달이라고 했답니다. 이 친구가 할머니 손에 길러지다시피 해서 엄마 이상으로 할머니를 끔찍히 생각했기에 울먹이며 전화하는데 바로 병원으로 찾아가 봤습니다. 할머니께서는 의식도 없이 산소 마스크를 쓰고 누워 계셨습니다. 친구의 어깨를 토닥이며 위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느덧 시간이 흘렀고 시한부 기일을 일주일 정도 남겨두고 할머니를 집으로 모셨다고 합니다. 어차피 가망이 없으니 집에서 편히 가시라고 데리고 온 거죠. 집에 오신 뒤로는 자꾸 누가 자기를 데려가려 한다고 역성도 내고 어린애처럼 울기도 하고 그러셔서 기독교인이셨던 친구 어머니가 찬송가와 주기도문 같은 걸 외우시곤 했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낮에 집 앞에서 목탁 두드리는 소리가 나길래 나가봤는데 비구니 스님이 집 앞에 서 계시더랍니다. 어머님이 나가셔서 저희는 하나님 믿는 집입니다. 죄송하지만 다른 집으로 가주세요. 이렇게 말했는데 꿈쩍도 않고 불경을 외우면서 목탁을 치시더랍니다. 그냥 문 닫고 들어가려고 하는데 비구니 스님이 어머니를 불러 하시는 말씀이 이 집에 위독하신 분이 계신가요? 하고 물어보셨습니다. 네, 저희 어머니가 많이 편찮으세요 라고 하니까 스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음식을 정성스럽게 만들어서 세 잔의 깨끗한 냉수와 음식을 접시에 담아 대문 옆에 두시고 다음날도 똑같이 새로 만들어 문 옆에 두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은 냉수 대신 술 한 잔 올리시고요. 이렇게 말씀하시고 뒤돌아가시는데 이상하게 묘한 느낌이셨대요. 고민은 이제부터인데 기독교 집안이니 미신은 당연히 안 믿었는데 나중에 친구랑 어머님이 밀어붙이기 식으로 한 번만 해보자 식으로 해봤답니다. 그리고 셋째 날까지 그대로 한 후에 그날 저녁 어머님께서 꿈을 꾸셨는데 꿈속에 먼저 돌아가신 아버님하고 검은 옷을 입은 사람 둘이랑 집 앞에서 술을 드시더랍니다. 아버지 여기서 뭐하세요? 들어오세요. 이러니까 고개를 절레절레 지으시더니 어머님한테 들어가라고 하셨대요. 아버지께 다가가려고 하니 점점 멀어지셨다고 합니다. 그러다 꿈이 깨서 일어났는데 기적같이 할머니가 툭툭 털고 일어나 앉으시더니 밥 좀 달라고 하셨대요. 배고프시다고. 흰죽에 간장 드렸더니 이거 말고 그냥 밥 달라고 짜증내셨답니다. 이게 19년 전 친구가 겪은 실화이고 할머니께서는 지금까지 건강히 잘 계신다고 합니다.